7번입니다. 이걸 구해야 되죠. 그럼 이거부터 정리를 해보면 얘가 뭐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라 할 수 있을까요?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은 뭐 충분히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고요. 얘도 조금 정리를 하면요. 이게 시그마 k 1에서 10 sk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따로따로 보실 수가 있지. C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에서 10 ak라고 하면, 그죠? 그러면 봅시다. 이거는 SK 이거를 얘로 쓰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 시그마 K 1에서 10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근데 이제 얘는 어떻게 될까? 이 수열의 합이잖아. 1번부터 10번까지 수열의 합이 여기 있네. 여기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10을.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그냥 마이너스 10 곱하기 11분의 1이니까 예, 110분의 1인 거죠. 이겁니다. 얘만 정리하면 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1번부터 10번까지 막 이렇게 넣을 건데 이거 너무 많이 했던 거다, 그지? 하면은 처음과 끝만 남아, 그지? 가운데 다 없어지면서. 그래서 이거 남는 거는 1하고 마이너스 뭐 11분의 1밖에 없어. 그럼 얘네들만 남은 거야, 지금. 그죠? 그러면 뭐 통분해서도 정리를 할 거고, 그죠? 얘는 11분의 11이잖아. 1이니까. 그럼 11분의 10이지. 11분의 10을 또 통분하면 어떻게 돼? 11분의 10을 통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얘야. 그래서 빼면은 110분의 99가 돼요. 맞죠? 110분의 99가 될 것이고, 11분의 10, 11분의 99. 그럼 또 이제 11만 나누면 어떻게 되죠? 10분의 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